안녕하십니까. 김군의 마음TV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세 번째 영적 여행의 루트, 세겜 땅입니다. 아브라함이 영적 여행의 세 번째 도착지가 세겜 땅입니다. 우리가 세겜 그러면 영적인 상태와 세겜이라고 하는 그 지역과는 밀접한 관계, 영적인 상태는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세겜 땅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이 세겜 땅은 예루살렘 북쪽으로 68km 지점에 있는 곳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던 그런 곳입니다. 또 오른쪽에는 그 에발산이 있고 왼쪽에는 그리심산이 있는데 12지파를 그 둘로 나눠서 각 6지파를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세우고는 그 레위 사람들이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했습니다. 그때 모든 백성은 아멘으로 화답하라 했던 곳이 이 세겜 땅입니다. 창세기 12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곧 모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랬습니다. 상수리 나무가 있는 지역에 도착했다는 겁니다. 세겜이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가나안이라고 하는 영적 의미는 천국을 의미합니다. 그 가나안 땅의 첫 번째 정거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 천국으로 인도하실 때 세겜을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천국 정거장에 도착하게 된 것인데요. 그 세겜은 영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 세겜은요, 레위 사람들의 성이 있는 곳입니다. 또 도피성도 만들어진 곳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모이게 하고는 언약을 만든 곳이 그게 바로 세겜 땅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언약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천국의 빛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곳이죠. 천국의 빛을 받아들이는 곳입니다. 갈대아 우르는 아브라함의 고향이고 그 우상을 섬겼던 지역인데 우상을 이제 다 버리고 이제 하란으로 오지 않습니까? 하란은 이제 어쩌면 준비 단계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곳에서 아버지 데라가 죽고 그 하란 땅에서 이제 다시 이제 세겜으로 도착했는데 어떻게 보면 천국의 처음 정거장에 도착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을 이제 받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의 빛을 받아들인 장소가 세겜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가 뭘까요? 상수리 나무. 제가 그 식물편에서 그 이제 이 유튜브에 식물편에도 이제 상수리 나무가 등장하는데요. 상수리 나무는 아주 나무가 단단하고 강합니다. 그래서 헤라클레스 곤봉이 상수리 나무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단단하고 강력합니다. 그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그 여러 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나무로 말하면 뭐 올리브 나무도 있을 것이고, 또 뭐 <clears throat> 포도나무도 있을 것이고, 먼 나무가 많을 텐데 여기서 이제 상수리 나무가 등장하는 것은, 상수리 나무는 아주 단단하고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은 영적인 깨달음이 열리기 전에 영적으로 말하면 삶에 필요한 어떤 기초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세계를 곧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자연적 지식, 과학적 사고 이런 것들이 기초로 해서 어떤 이성의 눈이 띄어지고 이성에서 점점 발전해서 영적 세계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영적 지식의 준비 단계의 나무가 상수리 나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쁘게 말하면 세속적 지식이죠. 그러나 그 세속적 지식은 오히려 영적 세계로 나아가게 하는 기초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나무가 있다는 말은 성경의 어떤 지각이거든요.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이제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에 뭐 있지만은 이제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 이렇게 나무를 얘기할 때는 어떤 깨달음을 얘기합니다. 지각입니다. 지각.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선과 진리, 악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지각이라 말합니다. 이런 지각이 에덴 시절에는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 중에 이 지각이 있다는 것은 선악을 구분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예, 완전한 지식입니다. 그래서 지각이 있다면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품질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지각의 눈에 따라서 아, 이 사람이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구나. 에덴 동산 사람들도 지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는 얘기죠. 예. 사람에게는 이제 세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적인 능력이 있고요. 또 하나는 합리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합리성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기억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기억력. 그 중에 이제 기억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외부로부터 인풋이죠. 들어오는 지식의 그 메모리들입니다. 기억력. 그걸 메모리할 수 있는 능력이 인간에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좀 더 좀 깊은 세계로 들어가면 합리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합리성. 이것을 분별해서 판단하고 분별하고 이것들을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이죠. 이 합리적 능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성적인 세계로, 지각의 세계로 나아가는 지식입니다. 이 지식도 그 깊이가 있는 거지요. 메모리는 가장 낮은 차원, 가장 외적인 차원이란다면 합리성은 좀 더 내면 세계를 얘기하고 좀 더 깊은 세계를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지각의 지식이라는 것은 아주 깊은 지혜랄까, 이런 판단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사? 세겜 땅에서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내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여러분, 땅을 주겠다면 뭐 땅이 얼마나 비쌉니까? 요즘에 땅들이. 자손들에게 이 땅을 주겠다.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땅의 비유를 얘기할 때 옥토가 있고 돌짝밭이 있고 가시떨기가 있고 길가와 같은 땅이 있지 않습니까? 예, 땅이라는 것은 좋은 땅을 의미하겠죠. 신앙의 땅을 의미하는 거죠. 신앙 있는 자들에게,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천국의 선물을 허락하신 거죠. 신앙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씨를 말하는데요. 너의 씨에게, 너의 자손에게, 이 말은 씨라고 하는 것은 후손이죠. 자손입니다. 어떤 자손을 의미할까요? 영적 자손이죠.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조상 이렇게 말할 때는 우리는 그분의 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님께 대한 신앙을, 천국의 특성을 의미할 때 씨라, 이렇게 천국의 특성, 천국의 씨죠. 물론 하나님의 진리를 얘기할 때 씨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씨. 예. 씨는 주님께 대한 신앙, 땅은 천국의 특성, 천국의 요소 할 때 땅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세겜 땅에 도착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아브라함, 천국 첫 번째 정거장에 도착해서 천국의 빛을 받게 되는 아브라함의 모습, 영적인 여정의 어떤 천국의 큰 놀라운 은혜를 그가 받은 겁니다. 세겜 땅에 와서 천국의 맛을 보는 거죠. 아, 이게 놀라운 주님의 은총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무작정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따라갔을 때는 이런 맛이 없었는데, 그가 이제 새로운 삶의 패턴이 변화가 되어지고 새로운 인생의 삶이 시작이 되는 그 세겜이라고 하는 마음의 밭이 이루어졌을 때 그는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의 축복된 말씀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신앙, 또 천국의 요소를 그가 얻게 되는 것이 세겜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놀라운 축복이죠. 오늘은 세겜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세 번째 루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세겜 땅에서 다음 여정을 베델로 나아갑니다. 이 베델도 특별한 장소입니다. 오늘은 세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